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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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かわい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까르보승엽입니다. 네, 여기는 인천공항이 아니라 어디 공항일까요? 안 알려드립니다. 맞춰보세요. 여기는 저는 지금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 공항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어디 여행지를 갈까와 되게 고민을 하다가 제가 전에 인도네시아를 갔다 왔잖아요. 그래서 여행지에 대한 고민이 좀 많았어요. 어디 갈까? 또 동남아를 갈까? 이번에는 다른 데를 갈까? 근데 제가 또 급하게 또 오느라 좀 익숙한 나라를 한번 오자. 동남아에서도 약간 인도네시아를 갔으니까 인도네시아, 그 다음 말레이시아. 같은 쓰는 언어도 거의 똑같아요. 인도네시아가 바하사라는 언어를 쓰는데 여기도 바하사라는 언어를 써가지고 제가 편하게 여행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ATM기에서 돈을 뽑아야 되는데 줄이 무슨 롯데월드인데? 와, ATM 뽑는데 진짜 1시간 걸렸습니다. 사람들 줄이 엄청 길어서 일단은 말레이시아에 일단 처음 왔으니까 말레이시아에 먹을 거를 좀 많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랩 기사님 통화 전화 왔다. Hello? Yeah, I'm in gate number 5. Ah, I have to go to level 1. 네, 일단은 택시를 타고 숙소도 아직 예약 안 했어요. 숙소로 바로 가는 게 아니라 말레이시아의 약간 전통 음식, 서민들이 가장 먹는 음식 중 하나인 나시르막이라는 것을 먹으러 갈 겁니다. 그래가지고 지금은 그 맛에 기행을 하지 않을까. 네, 오늘은 좀 많이 먹어보겠습니다. Hello, selamat sore. Hello. 승엽. Nama saya 승엽.
Pandai.
<laughs> Bahasa.
Bahasa boleh cakap bahasa ah.
Bahasa. Yeah. I'm first time in Malaysia, but I have been to Indonesia.
Indonesia.
Yeah, so
We are our language almost same.
yeah. Bahasa is Singapore, Malaysia, Brunei, Indonesia, right? Yeah. 제가 오늘 갈 식당인 왕조라는 곳으로 가는데 나시르막 전문점이고 여기 택시 기사님한테 얘기하니까 여기 자기가 local 사람들 중에서 1등으로 꼽자고 하면 왕조, 제가 가는 곳이라 하네요. 신기하네. 되게 맛있다고 합니다. 기대가 됩니다. 네, 저는 택시 타고 내렸고 여기는 쿠알라룸푸르에 있는 깜뽕바루라는 곳입니다. 네. 근데 여기가 되게 street food가 되게 많고 음식으로 좀 유명한가 봐요. 그래서 여기 보니까 관광객들은 그렇게 많지 않고 현지인들이 많은 것 같네요. 그리고 제가 오늘 갈 곳은 여기 완조라는 여기 식당입니다. 완조. 근데 여기는 진짜 찐 local 나시르막 같아서 <laughs> Selamat sore? Sore. Nasi lemak. Nasi lemak. Nasi lemak. 오케이. Terima kasih. 오, 이렇게 있네. 되게 생각보다 깔끔해 보인다. 와, 이렇게 튀김 멸치하고 sambal 소스 이렇게 담아주는 거예요. 와.
<laughs> Hi, hello. 여기다 이렇게 토핑을 추가하나 보네. 오. Which one is the best? This one? 아, rendang, rendang.
You want try?
Yeah, okay, rendang. Yeah, leg one. It's okay.
This one.
아, no, no, it's okay. <laughs> Yeah, terima kasih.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와, 이렇게 나시르막이 나왔습니다. 원래 그냥 나시르막, 기본적인 나시르막만 시키면은 1,000원인데 여기다가 제가 이거 치킨 하나 추가해가지고 1,000원에서 이거 하나 추가했더니 3,000원이 됐습니다. 한 끼 1,000원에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이거 닭 빼면은. 이게 sambal 소스인데 우리나라로 치면 고추장 같은 거. 이게 sambal이 제가 인도네시아에서도 먹어봤는데 인도네시아 sambal하고 여기 말레이시아 sambal하고 좀 다르다고 해가지고 개맛있는데요? 인도네시아 sambal은 많이 매운데 그 새콤한 맛이 더 강하거든요. 근데 여기는 좀 달달하다. 고추장하고 좀 더 비슷한 느낌? 근데 우리나라 고추장은 좀 더 텁텁해요. 그리고 이 나시르막은 밥을 코코넛 밀크에다가 지은다고 해가지고 코코넛 향이 엄청 올라옵니다, 먹는데. 그래서 진짜 맛있어요. 10,000원으로 이걸 10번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얘는 치킨 렌당. 렌당 처음 먹어보는데 이런 맛이구나. 렌당이 CNN에서 선정한 세계에서 가장 맛있는 음식이래잖아요. 근데 약간 찜닭에다가 카레하고 향신료 좀 섞은 느낌? 아, 완전 싹싹 긁어 먹었으면 싹싹 다 긁어 먹었어. 또 뭐 먹지? 이렇게 여기 street food들이 이렇게 다 있어요, 진짜. 그래서 여기가 약간 말레이시아 음식을 먹기에 되게 좋다고 합니다. 여기. 그리고 택시 기사님이 진짜 추천해 주신 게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은 아빰벨릭이라는 건데, 그게 약간 우리나라의 약간 와플 같은 거, 와플이 우리나라 게 아니긴 한데 어쨌든 여긴 진짜 맛있다고 그래가지고 막 땅콩 버터도 넣으면 여긴 진짜 생 땅콩 쓰고 막 이래서 크림도 맛있고 진짜 맛있다고 해서 한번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숙소는 아직 못 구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참고로 우기니까, 예, 우기 아닐 때 오세요. 예. 진짜 여기 뭐라 해야 돼, 고층 건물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고층 건물에 정말 특화되어 있는 것 같아요. 뭔가 엄청 잘 지은 것 같아요. 아시아에서 두 번째로 가장 큰 빌딩이 또 여기 쿠알라룸푸르에 있다고 하고 되게 재밌습니다. 예. 오, 찾았다. 아빰발리. 오, 아빰발리?
Yeah.
아, 아빰발리. 아빰발리 good?
오. 이게 택시 기사님이 진짜 제일 좋아한다는 음식인데. Can I order? Apam Bali. 어떻게 먹어야 되지? <laughs> It's my first time Apam Bali.
First time ah?
Yeah, first time in three topping. Peanut, banana, durian. How much is it? Three, 아, 13? 치즈하고 초콜릿이다. 맛있을 수밖에 없지. 야, 안 덥다고 한 거 취소입니다. 개 덥습니다. 이거 이름 나왔는데 이거 이름이 뭐였더라? 전. 응, Apam Bali. First time in Korean? Korean first time? Really? 오. Video, video, video. 아, 뜨거. <laughs> 음. <laughs> 와, 근데 진짜 맛있다. Good, good. 아, 진짜 맛있어, 근데.
What's your name?
승엽, nama saya 승엽.
From?
Korea.
Korea.
Korea. <laughs> 이렇게 땅콩하고 바나나하고 두리안. 진짜 맛있어요. 우유랑 먹으면은. 와, 근데 이거 진짜 한국에서 먹을 수 없는 맛이에요, 진짜. 이게 진짜 한국에서 와플 같은 거 먹으면은 땅콩 그 잼을 이렇게 바르잖아요. 근데 여긴 진짜 이렇게 땅콩 가루가 막 이렇게 다 들어가서 완전 고소하고 바나나도 엄청 달달하고 크림도 엄청 달달하고 두리안 향이 이렇게 나는데 거부감 없는 두리안 향. 근데 진짜 맛있어요. 부드럽고 완전 장인분이야, 내가 볼 때는. Taxi driver told me you have to have some this.
Yes.
Yeah, so <laughs> yeah, travel alone.
Travel alone.
Yeah. I can't speak Bahasa, just a little. 뭐 selamat selamat pagi, 뭐 terima kasih, siapa namamu, amur kamu. <laughs> Terima kasih, terima kasih. <laughs> 아, 귀여우셔. Terima kasih, terima kasih. 여기는 부킷빈탕이라는 곳인데 아까 있는 데는 다 진짜 현지인들만 있는 그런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였는데 지금 여기는 진짜 완전 관광 사업으로 발달이 된 곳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까보다 길거리 음식 같은 거에 대한 규모가 훨씬 크죠. 네. 여기 위에 이렇게 보면은 중국 장식 같은 것들도 있고 여기는 말레이시아의 문화만 있는 게 아니라 음식도 그렇고 모든 나라들이 다 퓨전돼 있다 보시면 돼요. 많은 여행 유튜버 분들이 여기 오셨는데 저도 왔습니다. 그냥 어차피 숙소도 이쪽 근처에 잡아서 온 첫날에는 음식을 많이 먹어봐야지 그 나라의 문화를 알 수가 있어요. 식문화를.
완전 관광지네 여기. 사테 하나 먹어야겠다. 사테, good 사테.
Very good.
사테 오케이. One 사테, one 사테. 사테, 사테, 사테. 사테, 사테.
아니.
완전 여기 을지로 야장인데 그냥? 사람들 엄청 많아요. 다 있는. 일단 고기꼬치 그런 거 먹고 싶어서 제가 일단 사테를 먹는데 배고파서 비상사태입니다. 아, 진짜.
오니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Korea, Korea, 안녕하세요. South Korea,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Not 김정은.
여기요.
<laughs> South Korea.
천처럼.
오케이, 오케이.
오빠, 괜찮아요.
오빠, 오빠, 내가 오빠, 오빠, <laughs> 오빠.
오빠, 괜찮아요.
아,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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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누나, 누나 불러와.
누나, 누나. 누나. 맛있어요. 바불러, 바불러.
아, 다 불러. <laughs> 술 마시지도 않아요. 술 취한 것 같네 갑자기. <laughs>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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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かわいい.
가와이네, 가와이네. 누나, 가와이네.
그 남자의 영업 방법. <laughs> 이거 진짜 1 tier 영업 방법이야 진짜. 내가 볼 때. Young people, 누나 오케이, 누나 오케이. Two old people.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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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오케이.
<laughs> 오케이.
누나, 선생님.
누나. <laughs> 선생님.
아버지.
아버지, 오케이. 아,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아, 아버지. 어머니.
Two old man, 아버지, two young girl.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laughs> 아, 말레이시아 이승엽. <laughs> 옆친놈 크로 만들어야겠다 이 정도면. 아, 사테 나왔어요. 사테. 제 그냥 제 중지 손가락만 한데? 예, 욕 아닙니다. 크기 비교해 준 거예요. 고기 사테 같아. 그 소고기 사테. My friend, 사테 good. Good 사테, good 사테.
사테, very good, very good.
에?
천처럼, 천처럼.
응, 개쩔어. <laughs> Very good.
Very good. Korea, speaking Korea.
아, 개 맛있다. 아, 개 맛있다.
개맛이다.
<laughs> 정말 맛있다로 다시 알려주겠습니다. Sorry, sorry. 정말 맛있다. 정말 맛있다.
정맛이다.
정말 맛있다.
정맛이다.
<laughs>
정맛이다. 오이시.
아, 진짜 웃기네.
감사합니다.
<laughs> 코리아.
코리아. 코리아.
아, 코리아.
오빠.
오빠.
어머니.
감사합니다, 어머니.
<laughs> 감사합니다, 어머니. 아, 어디 한국어 어학당 갔다 왔나. <laughs> 아, 이게 사테는 맛있습니다. 그냥 맛있는 사테예요. 근데 진짜 맛있어요. 달달하고 씹는 맛이 있네. 동남아 특유의 그런 향신료 소스 맛. 진짜 한국인들 남녀노소 다 즐길 수 있는 맛. 제가 지금 술도 안 마셨는데 얼굴 빨개졌어요. 술 안 마셔도 됩니다, 저는. 이렇게 동남아에 오면 코코넛도 꼭 마셔줘야 돼. 아, 진짜 갈증은 코코넛만한 게 없어요. 진짜 갈증 해소는. 완전 길거리 배낭 여행자들의 오아시스. 물보다 훨씬 맛있어. 오케이, my friend, bye bye.
오케이, 오빠, bye bye, 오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Bye bye.
감사합니다, 오빠. 오케이, thank you, 오빠.
오케이, see ya, see ya. <laughs> Terima kasih. <laughs> 아야야야. 이 기빨려서 탈출하겠습니다. 예. 아, 기빨려. 아, 기빨려. 아, 기빨려. 나 자신한테 기빨려. 여기 약간 좀 진짜 뭐라 해야 되지? 약간 현대적인 카오산 로드 같은 느낌? 전 세계 관광객들이 엄청 많은데 근데 카오산 로드보단 약간 고층 빌딩도 많고 그래요. 근데 길거리 음식 엄청 많고 그런 느낌? 좀 먹었으니까 그냥 숙소까지 좀 운동할 겸 걸어가겠습니다. 그냥. Hello. Yeah, already booked.
Can I see your booking name
Booking? Okay. Hotel City Bukit Bintang?
next to this?
아, next to this. <laughs> Okay. Okay, sorry. Hello.
Yep, hello.
Yeah, I already booked.
You already have a booking.
Yeah. 아, 빨리 들어가서 씻어야겠다. 아, 호텔 들어왔고 내부는 그냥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런 식으로 침대 하나 있고 옷장에다가 이렇게 식탁 같은 거 하나 있고 화장실에 이렇게 돼 있어. 뜨거운 물은 참고로 안 나옵니다. 아, 근데 뭐 그냥 있을만 한데 근데 진짜 마음에 안 드는 거는 창문이 아예 없어요. 뭐 감옥도 아니고 창문이 없어가지고 약간 폐쇄된 느낌이 듭니다. 에어컨도 안 나오고 예, 어쨌든 근데 여기가 그 쿠알라룸푸르 중앙에 있어가지고 가격이 좀 비싸요. 이런데 3만 원입니다. 여기가 조금 비싸죠. 네, 하여튼 오늘은 이렇게 말레이시아 입국해가지고 말레이시아의 좀 음식 위주로 여행을 다녔는데 제가 음식에서 느꼈던 거는 한국인 입맛에 거의 다 대부분 맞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물가도 정말 저렴하고 그렇게 그냥 여느 여행자들과 다름없는 루트를 이렇게 혼자 갔지만 뭔가 그 여느 여행자들과 조금은 다른 그런 여행 내용을 제가 보여드린 것 같은데, 네, 여튼 저도 좀 재밌었고 그래서 첫 말레이시아 시작부터 나쁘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내일은 이제 여기를 떠나가지고 5성급 호텔을 갈 예정입니다. 근데 2만원대래요. 그래서 2만원대 5성급 호텔은 어떤지 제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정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맛있게 저녁밥 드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 편히 쉬십시오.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